순서대로 가죠. 자기소개 이수정 교수님.
네, 어, 이수정 교수입니다. 아까 사회자가 먼저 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딱히 더 설명을 드릴 건 없고요. 제가 하는 영역은 범죄 심리학이고요. 저는 이제 범죄 심리학 분야에서 가능하면 피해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런 일을 하고 싶다. 그건 저의 희망사항이고 지금 현재 열심히 잘 하고 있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좀 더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뭐 이 대표님이시나 다. 그런데 끊임없이 세상을 향해서 질문을 합니다. 트러블을 일으킵니다. 마치 트러블 메이커처럼. 이수정 교수님 예를 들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수, 이수정 교수는 정말 팬이 많은 이 어, 범죄심리학 교수시죠. 근데 얼마 전에 어, 한 정당의 성폭력 특위에 합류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막 들어야 했어요. 어, 교수가 왜, 뭐, 학자가 왜 갑자기 정치권에 기웃거리느냐, 뭐 저쪽 당에서 공천받는 것, 뭐, 뭐 하더니 또 이쪽 당에서 뭘 하고 도대체 뭐야, 이쪽이야 저쪽이야. 그때 교수님이 뭐라고 답하셨죠? 성폭력 문제 해결하는데 여기가 저기가 어딨어요? 진보 보수가 어딨어요? 여기면 어떻고 저기면 어떻습니까? 나는 우리 사회의 성폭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곳이라면 어디든 그곳으로 갈 겁니다. Why not?
네. <laughs> 제가 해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laughs>
네, 아, 맞습니다. 네, 성폭력 특위를 제안하지 않았다면 움직이지 않았을 거고요.
예, 예.
아, 그 당시에 제가 굉장히 절박하게 느끼는 어떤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 타이밍을 잘 이제 그, 아, 맞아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일을 하기에 이르렀고요.
음.
어, 가장 아이디얼한 일이다라고 잠깐 생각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정치 활동을 하고 하지 않고 입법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죠.
아하.
그런데 그 기회가 왔기 때문에 평상시에 정말 정말 아, 꼭 필요하다.
예.
이거만큼은 우리나라에 절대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스토킹 방지법과 보호수용법, 이제 조두순이 출소를 얼마 있으면 합니다.
음흠. 음.
그러면 결국 제가 지난 십이 년 동안 주목하고 있었던 사건이고요.
예.
그 사건이 결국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해자가 결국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지 않는 상황이 돼야 될 텐데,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잘못이 없는 사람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는 세상이 정의로운 세상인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음흠. 네.
아직 피해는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만일 어, 기회를 주고 무슨, 무슨 일이든 해볼 기회를 준다면 뭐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하는 그 타이밍에 제안이 왔고 받아들였습니다.
음흠.
역시 또 다른 제안도 역시 여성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한 것이고요. 뭐 그러자 보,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 트러블 메이커라고 아까 얘기하셨는데 <laughs> 저의 의도와는 굉장히 다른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음. 예.
제가 아무래도 정치 감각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예, 그게 이제 어떤 말썽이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건 사실은 그만큼 우리나라의 여성 인권이 열악하기 짝이 없기 때문이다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이제 사례라고 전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여성 인권이 그만큼 중요하고 정책의 우선순위에 놓여 있었다면 뭐 어디서 무슨 주장을 해도 결과적으로 여성 인권이 증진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비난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뜻하지 않게 일이 벌어져서 달게 지금 뭐 욕을 얻어먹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어, 제가 좀 아직 섣부른 그런 선택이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하는데요. 일말의 후회도 없습니다.
후회는 없습니까?
네, 왜냐하면 제가 이 위치에 나름대로 지금 이 플로어에 올라올 수 있었던 것도 제가 봤던 그 수많은 여성들의 시신 사진 때문입니다.
음. 아.
목숨을 잃은 그 많은 여성들의 사건들을 결국은 분석하다 보니 이십 년이 지나 여기에 와 있는 거죠.
네.
만약에 그분들의 희생이 없었으면은 저의 유명세 같은 건 아무 의미가 없었을 겁니다.
예.
이렇게 되지도 못했을 거예요. 한편으로는 빚진 마음이 있기 때문에 대변을 이런 식으로밖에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우리 이수정 교수가 걷고 계신 길도 범죄 심리학이니까 그쪽 분야도 사실은 남성의 전유물 같이 여겨져 왔던 분야 아닌가? 어떠, 어떠셨어요?
뭐 그걸 말로 하자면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연구자가 연구 대상을 만나지 못한 지 몇 년이고, 그래서 아, 범죄자를 만나야 연구가 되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 예.
근데 이제 저도 그 시절 어린 여성이다 보니 뭐 교도소를 들어가면 당연히 교도관이 잘 보안을 하고 안전을 뭐 책임을 질 텐데 마치 제가 들어가면 교도소가 다 발칵 뒤집힐 것처럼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런데 노파심으로 원피스 입고 있다고 국회의원이 역할을 당연히 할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핸디캡이 돼요? 그런데도 그걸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몇 년을 이제 공문만 쓰다가 결국 연구 대상을 못 만나고 결국 이제 해외 파견을 나가게 돼서 그쪽에서 실제로 교도관 중에 여자 교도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외국은. 음.
네, 그리고 여자 교도관들이 교도소 안에서 남자 재소자들은 우리나라나 거기나 많은데 이들을 설득하는데 여성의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재능이 네, 엄청 아주 효력이 있고 거의 심리치료는 거의 대다수 여성 practitioner에 의해 가지고 이루어지거든요.
장점들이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자의 힘이라는 게 진짜 진짜 많은 이제 변화를 야기할 수 있다는 건 제 눈으로 확실히 봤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지금 위축되실 거 없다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하.
네.
자, 이수정 교수님, 뭐 이 뭐 작은 영웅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일 수도 있고 끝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될 것 같아요. 해주시죠.
네, 뭐 지금 다들 일하는 여성들의 그 위대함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셨다면 저는 지금 혹시라도 온라인상 이 콘텐츠를 누군가 보고 있겠죠.
예, 예.
방 안에서 혼자서 어, 혼자 아무도 만나지 못한 채 코로나 시대이다 보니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렵고 결국은 삶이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에 계신 만약에 젊은 여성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그렇지 않다.
음, 음,
당신의 인생은 절대 실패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제가 살아보니까 누구에게나 옵니다. 그런데 끝까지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느냐 아니면 중도에 뭐 기회는 올 건데 예정돼 있는데 포기하느냐 그 차이지, 인내심을 가지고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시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기회는 옵니다.
예.
네, 기다려주세요. 네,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끝납니다.
<laughs> 곧 끝은 있습니까?
네.
저희보다 더 긴 시간 이 세션들 하나하나를 지켜주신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관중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W페스타 이천십이 년부터 이게 계속된 행사죠. 아, 이 귀한 행사를 열어주신 우리 이데일리와 모든 주최 측, 주관사 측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번째 세션, 투게더, 연대, 함께 같이 가자는 이 메시지를 잊지 않으면서 가슴속에 새기면서 저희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섯 분의 패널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